안녕하세요 여러분, 징이입니다. 오늘은 이 박스는 무엇이냐? 제가 얼마 전에 에뚜알님의 통판으로 스티커를 주문을 했는데 원래 잘 쓰는 방울방울 스티커도 좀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한글팩이랑 알파벳 팩, 데코 랜덤팩 이렇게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거랑 떡메도 샀네요. 짠! 요렇게. 와. 어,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건가 봐요. 어, 너무 귀엽다. 요거 방울방울 약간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나온 건가 보네요. 너무 귀엽다. 요 저 에뚜알님 이 랜덤팩의 봉투 색깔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숫자팩. 요렇게 좀 큰 사이즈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고 작은 사이즈가 요렇게 네 개. 요거는 팝콘 꽃팩이네요. 팝콘 꽃팩. 요렇게 꽃 있으면 잘 쓸 것 같아서 요렇게 랜덤팩 구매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거는 뽀글이 하트. 요렇게 이거는 랜덤팩은 아니고 그냥 별도로 구매했어요. 아, 요거는 제가 또 그 잘 쓰고 있는 방울방울팩 추가로 네 개 구매한 거고요. 어, 이거 봉투 색깔 너무 예쁘다. 이게 데코템 팩인가 봐요. 아니면 덤, 덤으로 넣어주신 건가? 뭔지 모르겠네. 아, 이것도 봉투 색깔 너무 예쁘다. 저 약간 이런 초록색에 분홍색? 이 조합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이제 알파벳 팩인가 봐요. 알파벳 소문자, 대문자랑 이렇게 홀로그램까지 같이 있네요. 요게 이제 데코 랜덤 팩이네요. 요렇게 저한테 있는 것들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고, 요거, 요 시리즈는 제가 지금 처음 본 것 같아요. 방울나무 시리즈고, 요거는 아까 구입한 것 중에서도 있었고, 요것도 있고, 얘네 요 이 리스 시리즈도 제가 다 갖고 있, 있어요. 그다음에 요거는 한글 랜덤팩.
요거는 요렇게 한글. 제가 기존에 이 중에서 몇 가지 색만 갖고 있는데 그냥 아예 이번에는 팩으로 구매해봤어요. 아, 방울방울이 원, 투가 있는데 원, 투를 다 구매했나봐요, 제가. 네, 요렇게 해서 팩들은 다 뜯어봤고요. 그다음에 떡메 믹스, 아까 약간 종이 봉투랑 비슷한 색깔들인데 요렇게 믹스로 하나, 둘, 아이고, 아, 뜯어졌다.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개가 있고 요거는 그냥 요 색 단일로 요렇게 요렇게 구매해봤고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네요. 아, 귀여워. 하트 떡메모지. 오늘 제가 오랜만에 에뚜알님 스티커 뜯어본 김에 에뚜알 작가님 미니, 얘가 미니 저널이었나? 요거 진짜 요거 한 장만 써보고 안 써봤는데 오늘 여기다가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 요렇게 떡메가 왔으니까 떡메 붙여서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 요걸로 많이 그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다꾸 글씨까지 써줘 봤고요. 울방곰님 스티커도 그렇고 이런 에뚜알님 스티커도 그렇고 워낙 스티커들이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특히 진짜 에뚜알님 데코템 스티커들은 너무 좋은 게 붙이기만 해도 되게 있어 보이는 다꾸가 돼가지고 그냥 저 같은 똥손도 약간 치덕치덕 붙이면은 완전 그냥 다꾸 끝나는 그런 약간 똥손 구제템이랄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다꾸 완성해줬고요. 오늘 영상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어, 구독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